치는 대로 또 가져주.
뭐 하는 거야? 메가조드가 건물을 박살낸다고 해도 안이 비었으면 파파는 만족 못해. 인간들을 못 나가게 해.
형 왜 말 안 했어요? 사람들이 위험해질까봐 일부러 안 싸운 거라고요.
말할 필요 없어.
있어요. 다들 고버스터즈가 약한 줄 안다고요. 실망했어요. 그런 거 싫잖아요.
아니, 난 내가 옳다고 생각한 일을 한 거니까.
아깐 그게 최선이었어.
훈이라고 했지? 예고장을 보냈던 건 우릴 불러내려고 그런 거야? 고버스터즈의 친구란 걸 보여주기 위해서?
진짜로 오실 줄은 몰랐어요. 왜 그런 짓을 한 거야? 너도 나쁜 짓인지 알잖아. 죄송해요.
멋지게 보이고 싶어서 그랬어?
저요. 컴퓨터만 좀 할 줄 알지 잘하는 게 하나도 없거든요. 그래서 멋져 보이고 싶어서.
남한테 멋져 보이는 게 그렇게 중요해?
그럼요. 왜 다시 왔지?
여기서 못 나가게 할 셈이야!
그럼 내 친구들도...
안 돼! 곧자로 위험해!
얘들아!
여러분, 도망가세요! 자! 자! 자!
자!
괜찮니?
네. 괜찮아?
자, 가자.
형 무지 세던데요?
그런가? 그치만 나도 약점은 있어. 훈아, 다른 사람의 기준에 너의 가치를 맞추니까 칭찬을 못 들으면 불안한 거야. 그래서 거짓말을 하는 거고.
그치만 멋져 보이고 싶은데.
아까 친구들이 걱정돼서 뛰어갔잖아. 진짜 멋졌다고.
어?
좋은 모습도 나쁜 모습도 다 너의 모습이야. 훈아, 부족한 데가 있다고 절대 기죽지 마. 열심히 노력하면 멋진 사람이 될 거야.
응.
이 녀석들, 얼른 안으로 들어가! 메가조드가 올 때까지!
제키, 말 잘하는데?
기본이지. 훈아, 친구들이랑 도망가.
네!
마음에 안 들어. 계획이 다 엉망이 됐잖아.
그럼 니들 마음대로 하게 둘 줄 알았어?
사람들의 생명을 함부로 하다니!
지키, 라비!
어? 저기 저 나이 산 언니야는 누구셔? 내가 봤을 땐 아바타인데.
잘 부탁할게. 얘는 고크고, 얘는 마고크. 그리고 난 이스케이프라고 해. 만나서 반가워.
가만 안 두겠어! 각오해라!
It's Morphin' time!
Let's Morphin!
Let's Morphin!
레드버스터!
옐로우 버스터!
블루버스터!
비트버스터!
스테그버스터!
버스터즈! Ready go!
고버스터즈다! 멋지다!
내가 간다!
선배, 조심하세요. 녀석한테 당하면 무기를 못 써요.
오케이!
녀석들이 너 놓지 못할까?
각오해. 마고크?
자!
자! 자! <laughs> 멋진데, 레드버스터. 너 좋은 물건이었구나.
나의 마제스티는 이제부터 내가 아니라 이스케이프를 통해서 이 세계를 지배하려고 하시는 건가? 너무 빨리 쾌락을 가르쳐줬어.
Boost up for Buster! It's time for Special Buster!
내가 이렇게 끝나다니.
삭제 완료.
적의 메가조드 전송 완료. 옵니다.
그래, 파파를 기쁘게 해드려야지.
사령관님, 가짜 공간이 또다시...
한 번 만들면 계속해서 만들 수 있는 건가? 큰일이군.
자, 그럼 마음껏 즐기세요, 파파. 메세요.
느껴진다. 힘이 채워지는구나. 아주 많이.
고버스터즈 서둘러! 그레이트 고버스터 출동 준비!
그레이트 고버스터 합체 작업 시작. 그레이트 고버스터 합체 완료.
Let's driving!
고버스터즈 합체 완료!
그레이트 고버스터 기동.
그레이트 고버스터 발진!
리프트 상승, 해치 오픈.
이런, 로크 당했어.
어쩌지? 무슨 방법이 없을까?
아, 맞다! 저기 호버라면 쓸 수 있어!
오케이, 알았어.
좋아! 키가 파괴됐어. 잠금장치도 풀렸고. 재키, 지금이야!
간다!
It's time for Buster.
Demolition 스타트! 셧다운 완료!
생각보다 괜찮은 애들이야. 마음에 들어?
멋있다. 너 진짜 고버스터즈 서포터구나.
아니야. 실은 거짓말해서 부른 거야. 고버스터즈를. 너희한테 멋지단 말을 듣고 싶어서 해서는 안 될 짓을 했어. 나 때문에 미안해. 뭐, 그래도 우릴 구해주려고 했었고.
응. 아까 진짜 멋졌어. 다음에도 우리 같이 또 도전해보자. 탈출 게임.
응. 응. 고마워요.
혼자서 깊은 숨을 마시며 하늘을 올려다봤을 때 너무 예뻐서 너희들 모두 보면 좋겠다 생각했어. 마음이란 건 보이지 않고 때론 말로 상처를 주면서 서로 다툴 때도 있을 테지만 우리 했던 약속을 지키기 위해 티격태격거린데도 마음은 흔들리지 않아. 항상 함께 있기를 원할 테니까 힘든 곳에 쓰러져도 언제나 슬쩍 손을 내밀어주는 끈끈한 우정의 고버스터즈.
고버스터즈 넥스트 미션.
딱 붙었어. 저리 가!
안 된다고.
프로텍터를 전송할게.
라비가 다치기라도 한다면 얼굴을 볼 수 없어.
걱정하지 마세요. 그리고 버스터즈, ready go!
この夏、ゴーバスターズが映画で登場。エネタワーが街ごと狙われた。バディロイドはなんと錆びついて動けない。特命戦隊ゴーバスターズザ・ムービー、プレゼント付き前売り券発売中。